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정동원군과 장민호님 파트너즈 두 분 관련해 오늘 또 한 번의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동원군과 장민호님이 온라인 투표 사이트 트로픽의 한 투표에서 또다시 나란히 일, 이 위에 랭크가 됐다는 소식인데요. 트로픽에서 진행한 이번 투표 주제는 바로 명품 수트 광고 모델로 적격인 수트장인 스타는이라는 주제죠. 이 주제에서 정동원군과 장민호님은 나란히 일, 이 위에 랭크되며 정말 많은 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트로픽의 이러한 투표 주제처럼 정동원군과 장민호님 두 분 다 수트가 정말 잘 어울리는 분들인데요. 정동원군 역시도 어렸을 때부터 무대 위에 수트를 입고 나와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기도 했고, 또한 수트를 평소에 정말 많이 입고 익숙하기도 합니다. 또한 장민호님 역시 별명이 트롯 신사일 만큼 수트가 정말 잘 어울리는 분으로 유명하기도 하죠. 정동원군과 장민호님 파트너즈 두 분 다 이러한 투표에서 나란히 일, 이 위 정말 할만한 것 같은데요. 매번 새롭고 멋진 모습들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정동원군과 장민호님, 파트너즈 항상 응원합니다.